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이상훈. 어느 날 폰을 봤더니 아내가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 아내와 관계를 안 한 지 1년째. 아이가 막 태어났을 때였고 산후 우울증일지도 모르니깐 딱 한 번의 실수라면 용서하려고 했다. 이혼하지 않고 불륜 상대만 미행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내는 갑자기 그 남자와 연락이 안 되자 초췌해졌다. 집에 돌아가면 아이가 울고 있을 때가 많았고 아이가 울어서 아무것도 못했어 라며 집안일은 하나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아이를 달래고 씻기고 우유를 주고 아내와 내 밥을 만들고 빨래를 널거나 걷거나 했다. 소문으론 들었지만 이게 육아 노이로제인가 싶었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해주려고 했는데 어느 날 아내가 보고 싶어. 연락해줘. 당신이 없으면 난 살 수가 없어. 라고 카톡이 떴었는데 눌러보니 메시지 삭제가 되어 있었다. 잘못 보냈단 것이었다. 그렇게 상간남이 좋은 건가 해서 나는 굳게 마음을 먹고 아내를 놔주기로 했다. 나는 아이를 부모님께 맡기고 아내에게 데이트를 하자고 했다. 갑자기 웬 데이트야? 아내는 깜짝 놀랐지만 당신 지쳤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좋은 데 데려가 주려고. 가면 힘이 날 거야. 그렇게 데려간 곳은 병원이었다. 어? 뭐야? 친구 병문안이야? 라고 물어봐서 너한테 둘도 없는 사람 병문안이야 라고 말하고 목적지까지 안내했다. 감이 좋은 사람은 바로 눈치챘겠지만 그곳은 상간남이 입원해 있는 병원이었다. 초췌해져 있던 아내는 눈치채지 못했고 누구지? 라며 고개를 가웃거렸다. 입구에 붙은 이름표를 봐도 누군지 모르는 듯했다. 나는 병문안 왔어 라며 밝게 인사했다. 상간남은 자고 있는 듯했다. 침대에 옆으로 누워있는 남자를 보고 아내는 얼굴이 파래졌다. 아내는 횡설수설하며 누구야? 어? 아, 처음 뵙겠습니다. 자고 있어서 안 들릴 거야. 지금 깨울게. 라며 자고 있는 상간남에게 가서 야, 일어나. 병문안 왔잖아. 라며 뺨을 때려 깨웠다. 그러자 상간남은 나와 아내를 보고 비명을 질렀다. 그 소리를 듣고 바로 간호사가 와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여긴 병원이에요. 몇 번을 말씀드려야 아시겠어요? 라며 혼이 나곤 쫓겨났다. 아, 병문안 와서 천천히 있으려고 했는데. 그치 당신? 아쉽겠네. 그래도 잠깐이라도 봤으니까 조금 힘이 나? 그게... 이젠 병실도 병원도 알았으니까 맨날 보러 오면 되겠네. 잘 됐네. 잠시만. 아, 맞다. 근처에 아파트 찾아놨으니까 거기서 상간남 병원 가면 교통비 안 들겠다. 잠시만, 그게 아니라. 됐어, 됐어. 신경 쓰지 마. 지금 아파트에 데려다 줄 테니까 오늘부터 살면 돼. 아니, 나는... 라며 아내가 뭔가 말하려 해서 분노가 아닌 차게 식은 눈으로 바라봤다. 내가 정말 화났을 때의 행동이었다. 아내는 내 눈을 보고 입을 다물었다. 그리고 나는 아내를 병원 근처에 상간남의 아파트로 데려갔다. 열쇠는 이미 상간남에게 받아서 바로 들어갔다. 내 더러운 맨발로 상간남의 아파트를 더럽힐 순 없어서 아내만 방에 들어가게 했다. 근데 여긴 너도 1년 동안 왔으니까 익숙하지? 그리고 이거 돌아가면서 내고 집 갈 거니깐 지금 써. 라며 이혼 서류를 내밀었다. 아내는 그걸 보곤 안색이 변해서 뭐? 이혼? 안 돼, 잠깐만 얘기 좀 들어봐. 라며 뭔가 말하고 싶은 듯 했지만 신경 쓰지 말라니깐. 됐어, 됐어. 나 당신이 힘이 없어서 그냥 기쁘게 해주고 싶었어. 이렇게 기뻐해주다니 나도 기쁘네. 라면서 웃으면서도 차가운 눈으로 말하자 아내는 포기하고 서명을 했다. 이걸로 끝인 거야? 라며 아내가 울상으로 물어봐서 울 정도로 기뻤어? 잘됐다. 당신 짐은 여기로 착불로 보낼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아, 그리고 위자료는 안 줘도 돼. 앞으로 생활도 해야 하잖아. 내가 주는 작은 선물이라 생각해. 라고 말하고 나는 이혼 서류를 가지고 돌아갔다. 아내는 현관에서 엉엉 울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나는 상쾌하게 독신으로 돌아갔다. 상간남이 입원한 이유는 오토바이 운전 중에 사고였다. 내가 상간남의 회사로 갔다가 서로 마주쳐서 당신이 불륜하고 있는 아내의 남편입니다. 라고 말하자 갑자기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치다가 커브길에서 넘어져서 30m 정도를 굴러서 벽에 처박혔다. 하지만 곧바로 쫓아가서 구급차를 불렀고 구급차에 같이 타주기까지 했으니 나는 정말 좋은 사람이다. 야, 괜찮아? 왜 갑자기 빨리 달려? 무슨 일 있어? 라며 말을 걸자 상간남은 왼쪽 다리가 이상하게 꺾여서 아파하면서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내분이랑은 바로 헤어질게요. 라며 몇 번이고 말했다. 나는 신경 쓰지 마. 그 얘긴 나중에 할게. 일단 지금은 안정해야지. 라며 격려하자 상처가 아팠는지 몸을 덜덜 떨었다. 그때 짐을 대신 맡아서 열쇠도 얻었다. 상간남의 허락을 받고 필요한 물건을 챙기러 갔었는데 아내를 보고 비명지른 이유를 모르겠다. 임신 중엔 임신 안 하니깐 피임 안 해도 괜찮아. 진짜야? 너무 좋네. 계속 임신 중이면 좋겠다. 라며 주고받은 카톡 기록이 있을 정도였고 서로 미칠 듯이 사랑한 둘이니깐 아마 갑자기 눈앞에 사랑하는 아내가 나타나자 너무 기뻐서 신이 났던 거겠지. 그리고 친자 확인도 지금은 돈만 내면 누구나 간단히 할 수 있어서 아이를 확인했더니 내 애가 아니라 상간남의 애인 게 드러났다. 하마터면 남의 애를 키울 뻔했다. 하지만 아이에게 죄는 없으니 일단 장모님 댁에 아이를 맡겼다.
미안하네, 상훈씨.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라며 장인 장모님이 사과하셨고 위자료와 지금껏 들었을 양육비라며 돈을 쥐어주셨다. 아내는 상간남의 입원이 길어져서 돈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게 돼 친정에 돌아가려고 했지만 이미 내게 사정을 들은 장인 장모님은 아내를 집에 들여주지 않았다고 한다. 결국 아내는 얼마 후 퇴원한 상간남과 함께 지내게 됐다. 상간남은 반신불구까진 아니었지만 마비가 남아서 평범한 생활은 어렵게 됐다고 한다. 지금은 상간남이 용돈벌이 정도로 재택근무를 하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생활할 수 없었고 몸도 불편해서 아이를 돌볼 수가 없어서 결국 아이를 보육원에 맡기고 아내가 주간 알바와 밤일 투잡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고 있다고 한다. 나와 살고 있을 땐 꾸미는 걸 좋아해서 옷이나 머리, 화장품에 관심이 많았지만 오랜만에 본 아내는 꾸밈에 꾸자도 없을 정도로 꾀죄죄하고 나이 들어 있었다. 그리고 상간남은 평생 그걸 할 수 있을지 모른다지만 임신 중에도 못 참고 계속 상간남과 그 짓을 해왔을 정도이니 아내는 이제 욕구가 쌓일 일도 없겠지. 부부란 건 서로 돕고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다. 정말로 좋은 걸 배웠다. 상간남과 함께 살게 돼서 행복해졌다니 이걸로 마음이 놓인다. 앞으로도 사이좋게 잘 살면 좋겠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